2020년 생일 기념으로 10월 15일 가을 식재한 유자나무 묘목입니다. 11월 중순이니까 이제 한 달이 됐네요. 2년생 어린 묘목이라 조금 애처로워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자리는 잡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가을 식재기 때문에 월동 준비를 해줘야 됩니다. 유자농원의 11월은 가장 바쁜 달입니다. 수확도 해야 되고 월동 준비도 해야 됩니다. 며칠에 걸쳐서 월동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볏집으로 나무를 싸고 흙을 덮어서 겨울 냉해 방지를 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나무를 이렇게 볏집으로 쌓아 보겠습니다. 나무의 크기만큼 볏집을 접어주고요. 나무가 휘어진 부분부터 먼저 볏집을 대고 이렇게 감싸줍니다. 삐져나온 가지 집어넣어주고, 이렇게 하면 땅이 어는 걸 방지해 주겠죠. 그리고 끈으로 밑부분을 살짝 묶어줍니다.
잘라주고요. 다음에 윗부분은 가지가 여기까지 있네요. 가지가 접히지 않게 윗부분만 살짝 접습니다. 접고 다시 끈으로 묶어주겠습니다. 잘라주고요. 자, 바닥 부분을 골고루 평평하게 펴고 여기에 흙을 덮어줍니다. 밑에 부분은 약간의 공간이 생기겠죠. 자, 이렇게 하면 웬만한 추위는 견딥니다. 자, 이 정도면 겨울을 지내는데 문제가 없겠죠. 이 밑에는 약간의 공간이 있어요. 나중에 비가 오면은 물이 저장돼야 되는 공간입니다. 11월 늦가을 오늘이 겨울로 들어선다는 절기상 입동입니다. 이제 어린 유자나무들이 월동 준비가 끝났습니다. 볏집으로 단단히 싸주었습니다. 이 정도면은 웬만한 추위도 견디겠죠. 사실 남부지방은 기온이 따뜻해서 굳이 이렇게 단단하게 싸주지 않아도 되는데 이상기후죠. 예측을 할 수 없습니다. 현재 전 세계를 강타하고 있는 코로나19도 사실은 이상기후에 의한 재앙이라고 할 수 있죠. 예측할 수 없는 기후에 대비해야 피해가 없습니다. 이 정도면 어린 묘목들이 겨울을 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앞으로 몇 개월 동안 유자나무를 볼 수 없다는 거죠. 유자나무들도 이렇게 꽁꽁 묶여서 답답하겠네요. 아무튼 올겨울을 따뜻하게 잘 보내고 내년 봄에 튼실한 모습으로 다시 볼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